옳지. 똥꼬 세차하러 가요. 망덕이도 순둥해. 보면.
어, 비가 오네. 망덕이 새벽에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비 맞고 왔구나. 아저씨 자다가 씨씨티비 보고 너 왔, 와서 얼른 나왔다 이놈아 자다가. 이? 아저씨 지금 목이 잠긴 거 알지? 우리 망덕이. 망덕이가 오면 어떤 일이 있어도 나와야지. 암. 아, 일단 망덕아, 닭가슴살 지금 데우고 있으니까. 어젯밤에 끓였는데 너 안 오길래 아저씨 잤다 그냥. 망덕이 새벽에 이렇게 와. 두 번 와, 두 번. 아저씨는 노는 거 좋아해. 얼른 먹어봐. 아저씨 닭가슴살 가져올게. 누구야? 이 새끼는 언제 나타났어? 도로. 음, 이제 자, 자, 니네 이리 와. 자, 자, 또 여기서 먹어. 이리 와, 망덕이. 망덕!
아이, 이놈들이 그냥 이게 다섯 마리 나온 게 헷갈리네. 니네는 서열 관리를 해야 돼. 자, 이리 와. 안 돼. 망덕, 어서 와. 옳지. 어, 망덕이 올라 먹어. 야, 이놈아, 너 갈라고 그러네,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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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부대껴서 가고 있네. 먹, 몇 개, 몇천 먹도 못 오고. 응? 아이, 이놈. 과감하게 먹고 가지. 이렇게 양보했었냐. 박사님한테 양보하다 먹도 못 오고 가요. 에이, 이런, 이렇게 진수성찬을 차려줬는데. 에이, 참 속상해라. 먹을, 먹지 왜 양보를 해. 아이, 참. 저기, 망덕이도 순둥이에 보면. 에이란, 속상하다. 어이, 배불리 먹도 못 오고 그래. 너 차 속에 있어, 이놈아. 그리고 좀 이따 와서 먹어. 옳지, 그래, 그러고 있어. 얼른 와. 제가 들어가야 와서 먹을 것 같아요. 내려와. 멀어.
이게 동태 살을 다 발라갖고, 어, 뼈를 다 발랐죠. 발라갖고 지금 애들하고 고양이들 강의를 좀 주려고 합니다.
이리 와. 너네들 오늘은 동태, 동태 삶은 거 한번 줘볼게. 이리 와봐. 연아, 연. 너네 이것도 먹어봐. 자, 먹나 안 먹나 보자. 안 먹으면 니네는 안 주고 우리 강이만 줄 거야. 동태 삶은 걸. 먹어. 강아. 우리 강이 보자. 엄청 잘 먹네. 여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몇 마리야 도대체. 너루, 이리 와. 자, 이리 와. 또 먹어봐. 명태 뼈를 다 바르긴 했는데. 자, 이리 와. 아이고, 니네들이 잘 먹으면 주고. 아우, 몇 마리야. 얼른 와 먹어.
많이 먹었어? 응? 그냥 콧잔등에는 X자가 선명해요. 뭐 망덕이가 와가지고, 그래서 밥그릇을 망덕이가 뺏기면 이위로 바꿀 것 같아서 제가 챙기다 보니까 망덕이가 저 차 밑에 있는 것 같아요. 배가 고파가지고 안 갔어요. 얼른 들어가. 망덕이 오게. 아, 이거 동태 머리 삶아갖고 줬는데 아까는 잘 먹더만 남겼네. 이거 어쩌라고? 옳지, 들어가. 오, 강이는 싹 발라 먹었네. 한 번 더 갖다 줘야겠네. 오호, 이런. 그래, 너 좀 더 줄게. 오미 다 먹어버렸어? 응? 좀 더 갖다 줄게. 아, 기다려. 우리 양 다 먹어버렸네. 이거 핥아 먹었네, 이놈의 새끼. 자, 잘 먹으니까 즐겁네. 일단 먹어. 고기하고 고기 반, 국수 반. 먹어봐라. 에이, 우리 결초보은이 털 마사지 좀 하고. 결, 초초야. 음. 똥꼬, 똥꼬 들어. 똥꼬 들어. 옳지. 옳지. 자, 엉덩이 쳐들고 갑니다. 똥꼬 세차하러 가요. 좋아, 좋아. 좀 더 있어. 에이, 그게 아니, 그쪽 아니야? 이쪽으로 올까? 이리 와. 자, 똥꼬, 똥꼬. 옳지.
아, 옳지, 잘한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결이 보세요. 똥꼬 청소한다고 들어주는 거 보세요.
좋아, 우리 똥꼬, 똥꼬 청소.
아이고, 새로운 묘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결이가. 좋아.
어, 밖에 망덕이가 온 것 같아서 제가 나왔어요. 어, 망덕이 왔어. 아이고, 아줌마는 오랜만에 망덕이 보네. 망덕아, 아이고 반가워라. 아줌마 거기 갖고 왔어. 줄게. 망덕이 이리 와. 자, 이리 와. 뜨거운가 어쩐가 모르겠네. 근데 너네들 단점이 고기만 먹고 사료를 안 먹으면 안 돼. 우리 망덕이 많이 줄게. 먹고 가. 오늘 저녁에 춥다. 국물도 먹고. 망덕아, 어서 먹어. 반갑다. 어서 먹어. 응.
망덕이 와 있다고 지금 숨어 있는 게요? 뭐요? 망덕아. <laughs> 망덕이 왔어? 아저씨가 좋아하는 망덕이. 망덕이가 왔구나. 이리 와, 망덕이. 응, 망덕이. 너 연이도 있었어? 어이, 깜짝이야. 야, 이놈의 새끼야. 너한테 할 거지 아냐, 이놈아? 도망가긴 왜 도망가? 지금 다섯 마리가 와 있네. 망덕이 얼른 먹어. 망덕이가 우선이지.
아이고, 미덕이 노구. 망덕이를 위해서 풀 서비스한다, 아저씨가. 너 우리 집 와서 밥 많이 먹고 갔지?